과학기술과 의학의 발달로 우리들의 수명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은 팔십삼 세 정도로 이천 년대 초반 칠십육 세였던 것을 보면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발전을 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물론 이것은 사람에 따른 차이가 있겠지만 성별에 따른 차이도 존재합니다. 평균적으로 여자가 남자보다 더 오래 살게 되죠. 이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. 똑같은 사람인데 성별에 따라 이런 차이가 나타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과거 성별에 따른 수명에 관한 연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남자가 여자보다 더 빨리 죽는 이유가 신체에 무리를 주는 일을 더 많이 하기 때문이다 였습니다. 젊은 시절 쌓여온 신체적 부담과 부상이 나이가 들면서 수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. 하지만 현대에 들어 몸을 쓰는 일보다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하는 직업이 더 늘어났음에도 여전히 수명에 관한 격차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. 물론 이런 영향이 아주 없다고 말할 순 없겠지만 결정적인 영향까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. 남자와 여자는 똑같은 사람이지만 염색체 하나에 의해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. 남자는 엑스와이 염색체를, 여자는 엑스엑스 염색체를 가지고 있죠. X 염색체에는 천 개 정도의 유전자가 존재하지만 Y 염색체에는 유전자가 백 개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노화나 디엔에이에 관련된 문제가 생기게 되면 보통 X 염색체에 생기게 되는데 여자의 경우 X 염색체가 두 개 있기 때문에 하나의 X 염색체에 문제가 생겨도 다른 X 염색체가 있으니 남자보다 더 오래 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생물학적으로 보는 수명의 차이입니다. 또한 남자의 고환에서는 테스토스테론이라고 불리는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근육과 뼈를 발달시켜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지만 심장질환 발생 위험을 높이고 면역기능을 약화시킨다고 합니다. 실제로 조선의 상황을 보면 대접을 받은 왕들의 수명보다 내시들의 수명이 훨씬 더 길었다고 합니다. 내시는 고환을 제거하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아 더 오래 살 수 있었던 것이죠. 여자의 경우 난소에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디엔에이의 노화를 막고 세포에 부담을 주는 독성 물질을 빨아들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남자보다 더 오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실제로 암컷 설치류의 난소를 제거했더니 손상에 관한 회복이 예전처럼 되지 않았다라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남자보다 여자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여자가 오래 사는 것으로 진화한 것이다 라고 보는 진화론적 가설도 있습니다. 성별에 따른 수명 차이는 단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을 것입니다. 어쩌면 이것은 과학으로 밝혀낼 수 없는 그냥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수도 있겠죠. 그렇다면 우리의 수명이 점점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수명 격차는 영원히 좁힐 수 없을지도 모르겠네요.